그래서 육신 같은 경우가 흉신, 길신 이렇게 구분을 짓는 게, 이 또한 음양으로 다 흉신과 길신을 구분을 갖다 하죠. 참 살상흉인을 갖다 모르시는 분은 없으셔야 돼. 이게 사흉신이라고 보통 대표적인 여기서 얘기하죠. 그럼 반대로다가 이렇게 얘기해 보자고요. 이렇게 정관 자체가 길신이죠. 식신이 길신이죠. 길신이라는 자체의 최고 길신은 정관. 식신, 정관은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정관이라고 하는 직책, 직위 이것이 설정돼서 정관이라는 육신이 어디에 하나라도 있으면 정관이라는 것은 기쁜 일이죠. 식신이라는 것이 있으면 생존하는 데 편하죠. 먹고 사는 게 편하다는 뜻이야. 정인 자체가 있으면 밉다는 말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요. 나 예쁘다는 말은 다 들어와요. 최고의 육신이에요. 이게 양인이거든요. 겁재라고 하는 자체를 반대로는 비견을 갖다 상대적으로 다 얘기하는데, 요거에서는 조금 이렇게 의심을 해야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길신은 이 세 가지, 흉신은 이렇게 겁재까지 이걸 공부하는 거다 음양 얘기하면 이걸 딱 대칭시키셔야 돼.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길신이라고 하는 범주가 정재든 편재든 길신적 범주는 아니고요. 흉신적 범주로다가 속할 건지 길신적 범주로 속할 건지 이 논제를 따져야 되는데, 일단 재성이 관이 이렇게 있을 때, 제가 관을 생할 때만 길신적 범주예요. 식상생재가 되면 이미 흉신적 범주로다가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재성은 이렇게 길신과 흉신을 구분하는 거예요. 길신은 생을 받기를 좋아하고요. 그래서 하나의 예를 들어서 정관 자체는 재성의 생을 받아야지 조직 구성이 구체화돼요. 식신은 일간 근의 생을 받아야지 자기 안전을 확보하고 살아요. 스스로. 비견의 생을 받아야지 상대적 관계 속에서 좀 더 편안함을 안주하고 살아요. 그래서 천간 비견과 지지의 근의 차이를 갖다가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의, 안락, 풍요를 지향하고 산다는 뜻이에요. 생을 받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정인은 관의 생을 받아야지 적어도 내가 사회적 혜택을 받고 살아요. 살면서 정인이라는 권리가 점점 더 커지려면, 성장하려면 관의 인성을 생애를 갖다 하는 것이 이 생을 받아야지 기본적으로 더 성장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길신은 생을 받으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견고해지고 출신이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사회적 위상이 점점 더 나아진다예요. 반드시 나아진다예요. 길신 자체를 갖다 선생님들이 팔자를 갖다 하나 탁 볼 때 생을 받는지를 보고 나아진다. 그래서 좋은 사주, 불편한 사주를 구분을 갖다가 선생님들이 하는 이 척도도 오늘 공부하는 거로다가 생을 받는지 최소한 이거를 보고서 나아진다. 태어난 것보다 나아진다.
우리가 이렇게 길신이라는 것 자체는 하나만 본 건데 생을 받았다는 얘기는 성장하는 거예요. 최소한 길신은 생을 받고 정관은 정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생으로서 보호도 받아야 돼요. 정관 하나를 갖다 예를 들었을 때 정관은 재생관도 받아야 되고 관인상생이라고 하는 인성의 보호도 받아야 돼. 그래서 인성의 보호를 받는 관은 한 번 맡은 직책은 평생 한 번 딱 태어난 정관이라는 출신 자체가 평생 보호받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뭔 실수를 했어도 보호받고 산다는 뜻이에요. 식신 자체가 편재가 하나 있어서 식신을 보호받으면 항상 풍족한 환경을 만나고 살아요. 내가 만드는 것과 만들어진 것을 지키고 유지할 수 있어. 그래서 식신이 생편재만 돼도 어휴, 평생 편의와 안락과 풍요 속에 살아. 그래서 길신은 생받고 보호받는다는 자체는 축복이에요. 정인 자체가 육신을 딱 볼 때 선생님들이 한 글자를 더 봐야 돼. 겁재를 봐야 돼. 나의 인품을 검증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통 정인 자체가 겁재가 있으면 내가 혹여 잘못이 되면 나를 위해서 소명서를 좀 하나 써주세요. 그러면 도장을 갖다 꽝꽝꽝꽝 다 찍어줘 갖고 도장 한 300개 찍어 갖고 가면요, 감면되는 거예요. 우리 그 인물 그 사람 그 사람 아니다. 이렇게 인품을 검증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육신 하나만 더 봐라. 정인이 있거든. 겁재가 있어라. 내가 뭔가 몸속에 소소한 거에 실수를 해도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에요. 나는 평생 안락한 삶을 살겠냐 뭐 이런 거에 질문할 때 선생님들이 눈이 가야 될 게 있다. 물론 지금 생과 보를 가지게 하는데 길신은 생을 갖다가 하고 보호하는 게 있으면 흔들림 없이 산다. 그래서 생을 보는 거예요. 길신은. 비견했을 때 인성의 생을 받으면 내가 날로 시간 속에서 나아진다예요. 비견이 또 식신이 있어서 보호받으면 나는 건강은 확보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 탁 얘기할 수 있으셔야 돼. 흉신은 어떻게 제하는지를, 이렇게 제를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걸 하는지를 보라는 얘기예요. 제하라는 얘기는. 그래서 살 자체가 있으면 나를 갖다가 항상 위험에 빠뜨리는 나를, 살을 갖다 제일 많이 하는 게 살신성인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선생님들이 흑기사, 백기사 뭐라고 할까? 총대 매는 걸 말하는데, 제하라는 얘기는 식신 자체가 여기서는 식신이 제신을 갖고 있어야지 맨 땅에 헤딩하는 살신성인하지 않고 나부터 일단은 보호하고 살이라고 하는 담대한 어려운 상황을 갖다가 맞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흉신은 제해줘야 돼. 근데 흉신이 제해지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힘든 상황으로 자기가 치달리고 가는지 인지를 못해.
그래서 살리는 분이 식이 없는 분하고 같이 있으면 아, 총은 대신 맞아 줄 거다. 틀림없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살면 돼요. 근데 오늘 수업 끝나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용하라는 것은 아닌데 결국은 그렇게 갈 거라는 것을 갖다 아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기본기를 갖다 잘 지금 익히느냐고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길신이 정관이 있는데 상관이 있어서 길신이 있어서 극 받으면 이거는 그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를 얼른 보는 거고, 극 받았으면 나는 기사회생 안 된다. 난 이런 얘기도 할 거야 또. 복귀가 안 된다. 팔자가 이렇게 정관 하나가 있는데 상관 경관이 딱 들어왔을 때 정관을 보호하지 못하면, 생 같은 경우가 정관 하나 있는 거 알아, 여인 선생님이. 갑목으로 기토가 갑목이 딱 있죠. 병화가 있어서 보호하라 그랬어요. 보호하는 게 없죠. 나의 위신이 땅 끝에 처박힐 수 있겠습니까?를 물어보면 처박힐 수 있다. 보호할 수 있는 게 없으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직책이 더 높아질 수 있겠습니까? 재생관은 있으니 예, 높아질 수는 있다. 얼마나 간단한 해석이야. 식신이 재성으로부터 보호는 받지 않았으니까 늘 풍요와 안목 속에 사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떨어질 수도 있겠다. 편재가 없으니까 딱 이렇게 생각을 또 하는 거예요. 오늘 공부하는 거 아주 쉽죠? 살살살살 이렇게 하나씩. 상관이 있는데 정인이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이 그럴 것 같아서 맞춰준 거예요. 상황 논리 속에서만 있었던 거고 자기 스타일을 개입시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기억도 잘 안 나. 그러면 나라고 하는 존재감이 내가 없고 관계 속에 머문 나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관 자체 같은 경우가, 그럼 인생이 들러리란 얘기야? 지금 흉신이라고 하는 자체는 엄격하게 세상은 길신의 세상 속에, 흉신은 변화, 관계 속에 머물게끔 되어 있어. 들러리 속에 머물게 되어 있어. 정관이라고 하는 하나의 왕이 존재할 때 편관이라는 것은 세상을 뒤집어 엎는 편관의 수고스러움이 있어야 돼. 그래서 편관은 세상을 뒤집어 엎긴 하겠지만 세상의 주인은 정관이 주인이에요. 풍요안락은 식신이 누리는 거고, 배가 부르고 등 따숩고 편한 것은 식신이 누리고, 그런 변화를 획책한 건 상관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세상에 보이지 않는 일조한 사람으로서 존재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누구의 것이냐? 길신의 것이요. 그래서 흉신으로 태어난 분들은 억울해하지 마라. 최소한 오늘 공부를 다 알자. 그래서 법적인 판결 속에서도 길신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은 길신의 세상으로다가 기준해서 법이 만들어졌지 흉신으로 다 만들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하라고 하는 개념이 문제점을 정인이 제함을 가지고서 자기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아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교화를 받아야 돼. 편인 자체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인간적 도의 가지고 자꾸 했는데, 저는 편인 자체 같은 경우는 약하게 얘기하면 관례라는 거에 빠져 있는 사람이 되게 편인이에요. 관례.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관례예요. 그래서 관례라는 것을 너무 당연시해. 그 편인 자체한테 편재라고 하는 재신이 없으면 관례보다 더 중요한 건 현 상태, 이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타성에서 벗어나라. 그래서 흉신은 제하라. 이래야지 내가 여기 입장에서 봤을 때는 타성이고 관례에 빠져있는 나예요. 선생님들이 육신 해석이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간단하게만 생각하면 이런 거에서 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은 그런 뜻이야. 그래서 편인 자체가 편재에 제하는 것은 밝은 세상을 보고 싶다 이런 얘기인데, 우리가 고질적인 문제 관례라는 거에서 진짜 깨끗한 세상을 원하는 게 편재인데, 정말 깨끗한 세상에는 여기 선생님이 이미 살고 있어. 편재로. 모든 것이 편재 격연, 모든 것이 클리어, 명명백백 이렇게 사는 자 살고 있어 이미. 그래서 여선생님 같은 경우가 편인 날에 반대로 뭐 하냐면, 편인 날에 아 오늘 술 한잔 땡기러 갈까? <laughs> 뭐 이런 거로다. 어? 이게 사람이라는 게 이제 편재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너무 깨끗하고 명쾌한 세상 속에 살다 보니 인성이 오게 되면, 그래 오늘은 조금 쉬자, 그래 오늘은 마음껏 마시고 마음껏 취하라, 뭐 이런 것들이 대개 편재가 편인에 대한 또 상호적 관계야. 뭐 이게 또 헷갈리게 얘기해서 미안합니다만 편인의 편재 뭐 이런 것 자체의 죄를 갖다가 이렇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